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협성휴포레 30평 되겠습니다. 현관으로 가서 들어오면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현관으로 나왔습니다. 30평이라서 현관도 앞에 현관도 좀 넓습니다. 자, 철제 방화문을 열고 들었으면은 앞에 지금 중문 보이죠? 중문은 여기 별도로 설치한 겁니다. 3연동 중문 별도로 설치한 거고, 왼쪽에 보면 전신 거울 있고, 오른쪽에 지금 신발장 겸 수납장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닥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닥에 줄눈이 되어 있습니다. 금색으로. 안으로 들어서면은 자, 왼쪽에 공용 화장실, 앞쪽에 입구방, 오른쪽에 거실하고 작은 방, 안방, 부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공용 화장실이고요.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다음에 수납장, 젠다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보면은 바닥도 역시 줄눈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붙박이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이고요. 지금 요 집은 안방에 거실에 지금 이제 시스템 에어컨 있고, 안방에 지금 보이죠? 시스템 에어컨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한쪽 벽은 타일, 한쪽 벽은 벽지 타입으로 지금 되어 있고, 확장형입니다. 확장형이고, 참고로 샤시는 지인 샤시입니다. 지인 샤시. 자, 등도 LED 등으로 바꿔가지고 굉장히 환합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은 앞에 여기 식탁도 있는데 밑에 여기가 식탁 놓는 자리고요. 자, 뒤에 잠깐 볼게요. 식탁 놓는 자리고, 다음에 이제 김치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 그 다음에 디귿자형 주방 싱크대 되겠습니다. 자, 싱크대 상부는 좀 화이트톤 계열이고 하부는 약간 어둡게 안정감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스마트 오븐이 있고 주방 TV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주방 발코니인데, 주방 발코니 아니고 주방 다용도실입니다. 자, 세탁기 놓는 공간이 있고, 다음에 여기는 보일러입니다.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여기 작은 방이고요. 여기 안방인데, 구조를 보시면은 왼쪽부터 보시면은 입구방, 그 다음에 거실, 작은 방, 안방이 바깥쪽으로 지금 보고 있어서 포베이 구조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작은 방에 전동 빨래 건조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 진정해 보면은 에어컨 있는 거 보이시죠? LG 휘센 에어컨입니다. 자, 안방 발코니 쪽에 이렇게 실외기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안방 쪽에 이렇게 자그마하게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안쪽인데요. 여기 보면은 화장대, 그 다음에 드레스룸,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샤워 부스 타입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그 다음에 슬라이드장, 젠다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역시 지금 보시면은 줄눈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넓죠? 그리고 왼쪽으로 꺾어 가지고 별도로 이렇게 대피 공간, 이게 대피 공간입니다. 자, 공간이 작은 공간이 아니고요. 창문이 크게 있어 가지고 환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휴포레 아파트 되겠습니다. 30평이고요. 자, 거실 한가운데서 제가 설명 한번 다시 드리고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이고 공용 화장실, 그 다음에 이쪽이가 입구방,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데는 거실, 작은 방, 안방, 그 다음에 주방 되겠습니다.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